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귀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심도 감사합니다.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예배를 통하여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깨달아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직 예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며 주님의 참된 제자, 주님의 진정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말씀을 통하여 깨닫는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 연약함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드러나게 하시고 회개하며 주님께 나아가 주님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거룩한 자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역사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3장입니다. 누가복음 13장 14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3장 14절에서 17절 말씀, 제가 주는 성경책은 신약성경 117페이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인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평일에 이렇게 얼굴을 뵙는 것은 참 너무나도 <laughs> 반갑고 기쁘고 행복합니다. 네. 기도해 주셔서 아이는 잘 크고 있습니다. 또 저희들에게 감당할 수 있는 체력을 주시기를 <laughs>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질문을 좀 드려봅니다. 여러분들은 주일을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고 계십니까? 주일은 우리에게 어떤 날이죠? 예배하는 날이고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잖아요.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가? 저는 학생들과 청년들에게는 또 이렇게 한번 질문해보고 싶었어요. 사실 이 말씀을 제가 지난주에 준비하다가 금요일날 청년들에게 설교하려고 준비를 하다가 조금 다르게 말씀을 좀 나누고 새벽 예배 말씀으로 나누게 되어졌는데 청년들에게 이런 질문을 좀 하고 싶었어요. 여러분들에겐 주일은 어떤 날인가? 사실 이게 먼저 질문이지 않습니까? 주일을 어떻게 기다리냐 보다도 주일이 내게 어떤 날인가를 알 때에 준비하는 것이 좀 다를 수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왜 안식일을 정하셨을까요? 그리고 십계명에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라고 못 박으셨습니다. 이 율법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신데 왜 이렇게 율법을 정하셨을까? 여러분, 하나님은 안식이 필요하지 않으신 분이잖아요. 하나님은 피곤하지도 않으시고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안식을 정하신 것은 그렇다면 누구를 위한 것일까요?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율법을 통하여서 안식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사실 받을 것은 없습니다. 다 우리를 위해서 안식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희 가정은 이제 새로운 챕터의 시간을 갖게 됐잖아요. 이루가 태어나면서 다시 이든이가 태어나는 19개월 전으로 돌아간 것처럼 느껴지는데 저보다 아내가 더 힘듭니다. 아이가 2시간마다 먹고 자고 깨고 반복하다 보니까 어제도 아침에 일어나서 아내를 보니 그냥 다크서클이 밑에까지 내려와 있고 굉장히 피곤해 보입니다. 여러분, 쉴 수 있다라는 것은요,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지 않습니까? 잠을 자지 못하는 것만큼 어려운 것은 없는 것 같아요. 불면증 정말 너무 힘든 거잖아요. 잠을 자지 않으면 우리의 육체도 약해지지만 또 정신도 굉장히 몽롱해지잖아요. 저도 지난주에는 3일 동안 2시간씩밖에 그것도 막 쪽잠으로 자고 나니까 토요일에는 몸이 굉장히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에너지 드링크를 <laughs> 마시면서 이제 청년 리더 모임을 갖고 찬양팀 연습도 하게 되어졌는데 그만큼 잠은 너무나도 귀합니다. 그래서 잠언서에도 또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네, 이 말씀이 새벽 예배 안 나오시는 분들의 변명과 <laughs> 핑계의 말씀으로 사용되고 있지만 그만큼 잠은 축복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라는 것은 안식일, 또 우리인 주일, 모든 날이 사실은 주님의 날이지 않습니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주일까지 다 주님의 날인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하루 안식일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라는 것은 그날만큼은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하라라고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예배도 하나님이 정하셨지요. 제사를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고 용서를 받고 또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받고 힘을 얻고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도 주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라 라고 바로 이 하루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주일을 단지 쉬는 날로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공급을 받으면서 다시 시작한다라는 마음, 새 영, 새 마음, 새 힘을 얻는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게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질문, 여러분은 주일을 어떻게 기다리십니까? 여러분, 모든 날이 주일을 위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일주일을 바쁘게 살다가 주일날 하루 그냥 쉬어간다가 아니라 모든 날이 다 나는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한 주일을 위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저는 중학생, 고등학생, 사실 중고등학생들 보면 친구들과 같이 시간 보내고 싶어서 막 잠을 자고 싶어 하잖아요. 친구 집에 가서 잠자고 싶어 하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뭐 어릴 때, 제가 어릴 때 밖에 나가서 할 것이 별로 없으니까 그냥 친구 집에서 같이 자면서 뭐 영화 보거나 게임하거나 그냥 뭐 맛있는 거 먹으면서 그냥 수다 떨다가 자는 건데, 평일에는 학교에 가기 어렵기 때문에 가능한 날은 토요일이지 않습니까? 그 부모님께 허락을 받습니다. 토요일날 친구 집에 가서 잘게요. 또 저희는 중고등부 예배가 토요일날 있었거든요. 그 예배 마치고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친구 집에서 자다가 내일 아침에 일찍 와서 씻고 교회 갈게요 라고 허락을 부탁을 드리면, 받으려고 하면 부모님은 거절하십니다. 안 된다 그러세요. 왜냐하면 다음날 주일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안 된다고 하지요. 근데 확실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친구들하고 잠을 자면 일찍 자지 않죠. 밤새니까. 그러면 그 주일날 어떻게 될까요? 예배 와서 그냥 앉아만 있는 거예요. 막 졸기도 하고 딴 생각나고 온전히 집중을 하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주일에 온전히 예배하기 위하여서 우리의 시간과 체력과 마음이 잘 준비되어야 합니다. 안식일을 잘 지키는 사람들은요, 아주 철저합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키고 있잖아요. 이들은 안식일이 되기 전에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습니다. 먹을 것도 다 준비해 놓습니다. 공부해야 하는 것, 숙제 다 해놓습니다. 일하는 것까지도 안식일 이전에 다 해놔요. 왜냐하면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되거든요. 안식일에는 이들 정해놓은 룰이, 규칙이, 법이 걸어가는 보폭까지도 정해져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멀리도 가지 말라는 거예요. 체력을 그렇게 많이 낭비하지 말라라는 거죠. 여러분, 처제가 미국에 이제 방문해서 제가 대화를 하는데 이러한 대화를 좀 했었어요. 처제가 평일에는 이제 학교 교사로 섬기고 그리고 주일에는 교회에 이제 아이들 선생님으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봉사를 하는 선생님들이 청년들이거든요. 그런데 토요일에는 더욱더 세상의 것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일에는 자기들이 일하다가 주말에 좀 쉬면서 뭐 영화도 보러 갈 수 있고 쇼핑도 할 수 있는데 그것을 절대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주말에 그 삶이 영적으로 어떤 영향을 받아서 주일날 자신들이 사역하는 아이들에게 그 영적인 것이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이들은 토요일부터 거룩함을 유지한다라는 거예요. 그 말에 너무나도 공감을 했고 또 이야기를 들으면서 좀 창피했어요. 저는 그렇게까지 하지 못했거든요. 준비는 했지만 영적인 준비까지, 그 영적인 준비를 위하여서 내 시간과 내 마음과 내 몸을 거룩하게 해야겠다라는 생각까지는 못하고 나는 열심히 봉사한다는 것에만 집중했던 거죠. 여러분, 이제 우리 어떻게 주일을 기다려야 할까요? 이제 우리의 모든 삶이 주일에 맞춰져서 주일이 중심이 되어서 우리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옛날에 캘린더는 무조건 무슨 날이 주중에 처음이었죠? 주일이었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먼데이가 처음인 것처럼 나오는 캘린더도 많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모든 시작은 주일이고 삶의 중심도 주일. 그 이야기는 내 삶의 중심은 하나님이고 내 삶의 중심은 예배이고 내 삶의 중심은 거룩함이다라는 거지요. 이제는 우리 모든 것에 집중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에 이 사람들은 안식일을 정말 아주 거룩하게 철저하게 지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 안식일을 지켰지만 그 가운데에도 바리새인, 서기관, 회당장 이러한 사람들은요 아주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킨 거죠. 안식일에 다른 일 행하는 것 죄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말씀 보면 안식일에 지금 회당에서 18년 동안 이 꼬부라져 있는 여인을 예수님이 고쳐주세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옛날 한국의 어른들, 특히 우리 여성분들 나이가 들면 들수록 허리가 꼬부라지시잖아요. 늘 그냥 숙여서 일하시고 고통, 그 고생, 젊을 때 하신 것들이 나이가 드시면서 점점 점점 이제 펴지 못하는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 여인은 지금 18년 동안 그냥 늘 땅만 보며 살았던 여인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고쳐주셨어요. 근데 예수님 고쳐주셨는데 정말 좋은 일, 선한 일을 하셨는데 회당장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안식일에 병 고친 것을 가지고 예수님을 비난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얘기하죠. 병 고침 받기 원하면 평일에 와서 고침을 받아라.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병 고치는 일조차도 하지 말아라. 이 말씀에는 회당장도 예수님이 병을 고칠 수 있다라는 것을 믿는 것처럼 들리기는 합니다. 그런데 회당장의 눈에는 고침을 받은 여인이 보이지 않고요, 율법을 어긴 예수님이 보여요.
병을 고치신 예수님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안식일을 무시한 예수님이 회당장의 눈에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비난하는 회당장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 회당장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죠. 15절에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지금 이 말씀이 무엇이냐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라는 바리새인, 서기관 그리고 이 회당장, 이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거룩하게 안식일을 지키는 것 같지만 사실 이들도 소나 나귀에게 물을 먹인다라는 거죠. 말은 멋지게 번드르하게 하면서 자기들의 안식일을 지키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동물들을 끌어서 물을 먹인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왜 이들이 동물들을 먹일까요? 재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소, 나귀 절대로 싼 동물 아니거든요. 비싼 동물이에요. 그런데 그 안식일의 시간 동안 물을 마시지 못해서 병들면 어떡할까? 죽으면 어떡할까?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에게는 안식일을 지켜라 라고 하면서 본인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소나 나귀에게 물을 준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 이야기를 예수님이 하시면서 이 위선자들아, 이 외식하는 자들아 라고 이들을 혼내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다시 정리해보면 율법주의자들에게는 허리가 아파서 고통스러워하는 여인보다도 소나 나귀가 더 중요했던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말씀 우리는 어떠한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눈에는 누가 보입니까? 우리는 교회 안에서 예배할 때 주일에 여러분들 눈에는 누가 보이십니까? 예배를 드리기 위해 앉아있는 성도가 보입니까? 아니면 예배를 준비하면서 실수하거나 좀 예배에 왔는데 준비가 되지 않은 성도들의 모습이 보입니까? 어떠한 모습이든 어떠한 마음이든 어떻게든 예배하려고 문을 열고 이 자리에 와서 앉아있는 성도들이 보입니까? 아니면 왜 왔는지 모르겠다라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보입니까? 혹시 우리도요, 이 율법주의자들처럼 하나님보다 더 다른 것을 귀하게 귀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영혼보다 또 다른 것을 보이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는지 좀 우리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봐야 합니다.
지금 뭔가 아이러니합니다. 앞에서는 주일이 중요합니다, 안식일이 중요합니다 했는데 지금 예수님은 주일에 하지 말아야 하셔야 할 일들을 행하시고 비난을 받으셨어요. 여러분, 주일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한 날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더 가까이 있기 때문에 주일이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보면 이 여인 어떻게 고침받았어요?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이죠. 그럼 예수님은 어떻게 만났습니까? 회당장에 있다가 안식일에 회당장에서 예배하기 위해 있다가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여러분, 이 여인에게는 안식일이 축복된 날일 겁니다. 다른 곳에 가지 않고 다른 곳에 있지 않고 예배의 자리에 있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병고침을 받게 되어졌으니, 그리고 귀신이 떠나가게 되어지니 이 여인에게는 놀라운 축복의 자리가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도요, 고침받기 원한다면 우리는 주님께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 서 있어야 할 자리에 우리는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도 내 눈에 보이는 것으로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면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 영혼을 끌어안는 마음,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는 자들이 되어야 해요. 지금 이 회당장에서 병고침을 받은 이 여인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리고 이 여인을 위해서 안타까워하는 가까운 사람들에게도 얼마나 기쁜 시간이겠습니까? 그런데 회당장, 이 사람은 짜증나고 불편하고 화가 나는 시간이 됐어요. 왜 그 기적의 순간이 누군가에게는 축복이 되어지고 누군가에게는 저주가 되어질까요? 누군가에게는 은혜가 되어지고 왜 누군가에게는 불편하게 되어질까요? 바로 마음의 차이고 보는 시선의 차이인 겁니다. 우리는 모두 다 같은 자리에서 같은 말씀을 듣고 같은 은혜를 누리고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동일하게 받고 있는데 누군가는 그 사랑에 감사하고 기쁨을 누리지만 누군가는 그 사랑은 생각하지 못하고 아직도 어려움과 문제와 어두움 가운데 눌려 있어서 잔치의 자리에서도 다른 이들과 함께 그 잔치로 인해 기뻐하지 못하고 그냥 늘 마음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고침을 받기 원한다면 우리 예수님께 붙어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고요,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고 주님과 함께 즐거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부터 우리는 주일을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요, 여러분, 이 자리가 하나님 세우신 거룩한 교회 이곳이 또 주님께서 제정하신 예배의 자리가 놀라운 치료가 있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누구든 어떤 사람이든 나이와 상관없이 신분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모든 삶에 다 상관없이 이 자리에 들어오는 순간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있는 모든 귀신이 떠나가고 예배를 통하여서 다시 회복되어질 수 있는 놀라운 치료의 자리, 기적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요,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 저는 거룩한 주일을 어떻게 기다리고 있습니까? 그냥 바쁘게 살다가 하루하루 살다가 그냥 주일이 되어지면 아, 이제 예배하러 가는 날이구나, 주님께 예배하는구나가 아니고, 이렇게 살았다면 주님 용서해 주시고 이제는 저의 마음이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모든 중심이 하나님이 되어져서 주일이 중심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 모든 평일은요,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기 위하여서 내 육신과 내 마음과 내 시간을 잘 관리하여서 온전히 주님께 예배하게 하시고 예배를 통하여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